시스템을 확인해보니 승객이 한 분 더 계시는군요.
그래, 지금 오고 있어.
델라메인 서비스를 이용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걱정거리가 있으시면 문 밖에 두고 오세요.
당연하지, 새끼야. 존나 신나게 달릴 거야.
굳이 비속어를 사용하실 이유는 없어 보입니다.
아, 그러셔? 전에 내 사촌 총각 파티에 불렀을 때는 뭐라고 했었냐?
죄송하지만 저희는 그런 의뢰는 받지 않습니다.
내가 꼬박 세 달이나 돈을 모았는데. 됐다. 지난 일이야. 밟아, 델.
목적지로 출발하기에 앞서 승객 여러분의 신원을 확인하겠습니다. 개인 링크를 연결하여 신원 확인 진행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엑셀시어 패키지가 활성화됐습니다.
엑셀시어라고? 이야, 이거 진짜 폼나잖아.
엑셀시어?
엑셀시어는 최상위 고객층을 대상으로 하는 맞춤 패키지입니다.
최고의 서비스니 돈이 꽤 들었겠네. 잘 봐봐. 델라메인, 전투 모드 실행해.
죄송합니다. 현재 전투가 필요한 상황이 아닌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흥, 그래, 뭐. 장난 아니라니까. 아라사카 닌자 부대가 덮쳐도 쓸어버릴 수 있어.
덱스가 쪼잔하진 않네.
무슨 소리야? 칠십 퍼센트나 가져가는데 이 정도는 해야지, 안 그래? 엑셀시어라. 큰 물에서 제대로 놀려면 이 정도는 타줘야지.
넌 이런 게 그렇게 중요하냐?
어?
옷이랑 리무진 좀 줬다고 덱스한테 그렇게 쉽게 넘어가? 글쎄, 재키. 너답지 않게 너무 들뜨는 거 아닌가 모르겠다.
하, 내가 볼 땐 문제가 있는 건 내가 아니라 너 같은데.
관두자. 방금 한 말은 그냥 잊어버려.
걱정 마, 잊었으니까. 으이, 진짜야. 오늘이 내 인생에서 존나게 중요한 날이라고.
안녕. 별일 없지?
존나 껄끄럽다는 것만 빼면.
우리 이제 곧 호텔에 도착할 것 같아.
직통 보안 회선을 열어야 콘페키에 있을 때 내가 알려줄 수 있어. 브이, 재키한테 연결해서 동기화 확인해봐. 혹시 모르잖아?
이제 곧 목적지 부근입니다.
어때?
음, 잡음이 있네. 아무 말이나 해봐.
최대의 범죄는 욕망이 아니라 배부름과 타락에 의해 일어난다.
뭔 개소리야?
아리스토텔레스의 격언이야. 잘 들리나?
아, 그래 들려. 아리 뭐 어쩌고는 잘 모르겠는데 좋은 말 같긴 하네.
이해하려는 척이라도 좀 해보라고. 넌 잘 들려, 브이?
깔끔하게 잘 들려.
좋아. 좋아. 장비는 이상 없는 것 같고.
당연히 그래야지.
연결 유지해.
델라메인 서비스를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행운을 빕니다. 돌아오실 때까지 대기하겠습니다.
드디어 올 것이 왔네. 아, 맞다. 무기는 안 되는 거지. 그래 좋아, 해리. 가자고. 잠깐만, 플랫헤드 가져가야지.
도착했어, 버그.
누구 이름으로 예약했는지 알지? 라몬이야. 넌 군사기술부서 대표 타키하지메를 만나러 온 거고 서류는 플랫헤드 관련 서류야.
콘페키 프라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문제 없어.
걔 생일인데 꽃을 갖고 싶다잖아.
콘페키 플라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뭐?
한 줄로 들어오시겠습니까?
그게 내 망상이라는 거냐? 야, 그냥 뱉는다고 다 말인 줄 알아?
알았어, 이제. 어, 그러지.
<clears throat> 잠깐, 뭐가 잡히는데? 실례합니다. 콘페키 플라자에 군사 장비를 가지고 들어오신 이유를 설명해 주시겠습니까?
아, 무기 거래니까요.
네?
아, 타키 씨를 뵈러 오신 분들이시군요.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결례를 범했습니다.
오래 걸리지 않습니다, 손님.
이쪽으로.
ようこそ 콘페키 플라자에 오신 걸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체크인 할 건데요.
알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어느 분 성함으로 예약하셨습니까?
빅토리노.
트윈룸으로 성인 두 명의 일 박 맞으십니까?
네, 맞아요.
네, 타키 씨에게 두 분이 도착했다고 연락드리겠습니다.
제기랄, 이러면 안 되는데. 브이, 아무 말이나 해. 시간 끌어.
제가 그렇게 부탁했나요?
아니요, 바로 만나실 것 같아서.
연락하라고 했냐고요?
아, 네?
아니, 왜 시키지도 않은 짓을 하시지?
나서지 말고 시키는 것만 하면 참 좋을 텐데. 빨리 방 번호나 알려줘요.
사십이 층 라피스라줄리 스위트에 머무시게 됩니다, 고객님. 아, 잠시 실례하겠습니다. 에스아이디 칩 인증 부탁드립니다.
내가 양보할게, 해리.
네, 감사합니다. 이상 없습니다. 좋은 시간 되십시오.
고마워요.
야, 빨리 가자.
너무 세게 나간 거 아니야?
아니야, 이런 데서는 세게 안 나가면 병신 취급만 받는다고.
어떻게 생각해, 해리?
어?
아늑하잖아. 저번 컨벤션 때 묵었던 취리 호텔하고는 다른걸.
레이첼 자카리아? 그래, 그 사람.
오버하지 마, 재키. 거기까지.
왜?
어떻게 꼬신 거야?
일 좀 똑바로 해보라니까.
세계에서 몸값이 제일 비싼 모델 아니야? 내가 꼬신 거 아니야. 납치했지. <laughs> 웨이러스 식스쇼가
야, 그건 좀 심하게 당하더라.
걔들이 돌 중에서도 최고라면서. 나도 꽤 근사해 보이는데.
콘페키 플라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저희가 평일에는 예약을 받지 않아서요. 빈자리에 앉으시면 됩니다. 아니면 혹시 바 쪽에 앉으시겠어요?
나중에 미스티도 데려와야겠어. 이번 거래 마무리하면.
그럼 좋지. 자, 이제 우린 방으로 가보실까?
우리 그럭저럭 잘했지? <laughs> 이거 봐, 어울려?
호박에 줄 긋는다고 수박 되냐?
어, 그러는 넌 뭐 잘 어울리는 줄 알아?
느낌이 이상해.
다시 양복 입은 거? 하긴 기업에서 쫓겨나는 건 쉬워도 한번 기업물이 들면 다시 물 빼는 건 어렵지.
Ты можешь нормально сказать, врал он или нет?
А ты сама как думаешь?
Я думаю, что не врал. По крайней мере, насчет Кантау.
Зая, ты же помнишь, как мы тестировали эту технику на нашем?
아이, 드디어 왔네. 라피스 라줄리.
객실에 들어왔어.
쌈박한데 자고 가는 게 아니라 아쉽네. 방 잘 골랐어, 버그.
쌈박해서 고른 거 아니야. 방 자체가 감시자랑 서버에 가까워서 고른 거지.
그래, 안 까먹었어.
그럼 플랫헤드를 켜고 환기구 입구를 찾아.
그 정도는 간단하지.
간단한 일도 제대로 하려면 힘든 법이야.
아우렐리우스? 아리스토텔레스? 이번엔 누구야?
바로 이 몸이 만든 말이지.
환기구는 어디야?
지금 스캐너 켜서 확인해봐.
플랫헤드 준비됐어?
거의 다 됐어, 짜샤.